뭔지 알겠다. 아, 뭔지 알아들었어. 오케이, 접수 완료했어. 뭔 말인지 알아들었어. 오케이, 오케이.
少しいいか。ここでの戦いにも慣れてきただろう。 これまで他の任務で留守にして、なお、ナギと富岳という。
다른 임무. 새로운 동료들이군요.
だが、先行している二人とここ数日、まさかと、お前の成長の証。
선배래. 그래, 그래. 오케이, 의뢰 항목에 있대요.
お疲れ様。
직접 의뢰를 부탁하네요. 뒤틀린 뿌리 5개. 마을 추천. 자, 2장.
任せ。
신혼방 출격이대.
行こうか。頑張って。さあ、張り切っていこう。
자, 맵이 바뀌었네. 자, 얘들아, 가자.
花と散れ。
확실히 칼이 졸라 커졌네. 느낌이 다르네. 뭐 지들끼리 다 해. 나 졸라 할 거 없어.
난 이런 거 해제하고 가면 막 다 잡아있어 벌써.
いい感じだ。攻め続けるぞ。
이 간지다. 이런 식으로 쓰면 되는구나. 오케이, 좋은 가르침이었다. 아, 이번 미션이 뭐였지 근데? <laughs> 미션 확인도 안 하고 왔네.
的確な援護だな。
아, 템 먹다가 끝나 게임이. 너무 잘 싸워. 클리어.
よくやった。任務達成だ。
템은 뭐 미리 먹으라니까 편하구만. 이게 태도의 제일 중요한 스킬이구만. NPC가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AI가 능력이 굉장히 출중한데? 뭐 딱히 할 것도 없이 그냥 지들끼리 다 하는구만. 어? 새로운 미타마다.
ミスる思い出。
약간 신 느낌. 드디어 신의 미타마를 얻었나? 미타마를 두 개를 동시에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こんにちは。
무기 단련. 오케이. 자, 일단 무녀 아줌마 만나고 와서 공 업그레이드 좀 해야 돼. 아까 그리고 그 늑대 새끼는 어디 갔지?
いら
체력 상승 증습들. 치네. 에이. 치라 하면 회복 중시에 캐릭터입니다. 일정 시간 동안 아군의 기력 상승, 아군의 체력을 회복하는 진을 설치하고 기력 상태 이상 전투 불능을 회복시켜주는 그러한 미타마라고 보시면 됩니다.
毎度。
이 정도면 원래 그래픽 업그레이드하는 게 가장 큰 리마스터야. 근데 이건 리마스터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ご活躍ですね。
집에 가라고? 방어구 숙련도? 아, 방어구 숙련도 다 찬 건 어떻게 해야 돼? 저거 어떻게 하라고? 갈아입으라는 얘기야? 아, 공짜로 단련된다고? 가본 적 있는 장소로 파견. 아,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구나, 얘를. 가만있어봐. 그럼 임무 좀 확인해보자. 의뢰. 투구뿔, 뒤틀린 뿌리, 예, 뒤틀린 뿌리. 자, 일로 보내면 되겠다. 출발.
탱고 장비 구입 투전 후 천사의 옷을 수여한다. 아, 좀만 이따 보낼걸. <laughs> 탱코야 미안. 다음에 입혀줄게. 아, 여기 아니야. 이게 아니고. 와, 이 게임 빠지면은 진짜 오래 할 것 같은데 이거.
なんだよ。
방어구 강화, 단련, 개꿀샷 된거지?
じゃあな。
어? 된 거 같지? 오케이. 자, 방어도가 상승하였어. 자, 임무하러 갑시다. 야야, 임무 바꿔 가야지.
ご活躍です。
오니무리 격퇴.
任せて。お気をつけて。
새로운 그 선별하는 동료들 새끼들은 다 어디 갔어? 네, 비슷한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간 모노보단 좀 더 라이트한 느낌?
さあ、張り切って いこう。
아직 초반이라 그런가? 아직 초반까지의 느낌은 그러네요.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실제로 몬헌보다는 확실히 편한 느낌이고 그래요? 확실히 세졌다. 뭔가 세진 것 같아. 느낌이 좋아.
いくよー。
이렇게 싸우는 거란 얘기지? 오케이. 좋았어. 자, 이제 약간 싸우는 방법을 터득하기 시작했어. 좋아, 훌륭해. 아주 좋았어.
이번에 디지털 터치에서 진삼국무쌍도 한글화 한다는 걸로 봤는데 내가 아닌가요? 진삼국무쌍 한글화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오랜만에 한글화인데 이거.
的確な援護だな。
진삼 세븐 그 뭐야 엠파이어스인가? 그거 이번에 한글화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来るぞ、ひるむ な。
지뢰작이고 뭐 그런 게 필요가 없어요. 한글화가 어디야. 솔직히 진삼국무쌍 한글화 해준다는 것 자체가 디지털 터치한테 진짜 너무 고마운데? 한글화 해준다는 것 자체가 너무 고마운데? 나만 그런가? 아, 참 바뀌었지. <laughs>